첫 번째로 찾아온 곳은 부산 문현여자중학교. 천구백칠십오 년에 개교한 이곳은 성실근면 사랑의 교훈 아래 행복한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말하는 우리 학교 자랑!
학교 선생님들 진짜 수업을 진짜 너무 잘 가르쳐줘요.
교실이 쾌적하고 넓고 환경이 매우 좋아요.
문현여중의 자랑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수육도?
뭐? 탕수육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수육 수육 탕탕탕 마라라라.
선생님, 오늘 급식 마라탕 가능한가요?
그럼 가능하죠. 이제 학교 급식도 트렌디하게 모든 화제의 메뉴들 가능합니다.
유행하는 음식 아직 먹어보지 못했다면 학교 급식을 통해 맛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의견도 적극 반영하는데요.
위생적이고 영양적으로 좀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끔 식단을 구성하고 있고, 학생들 선호도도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저희 급식 건의함을 열어보면 뭐 탕후루도 있고 꿔바로우랑 근데 망고사고 이런 거 요새 유행하는 음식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마라탕이 제일 많이 종이 수가 많아가지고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식단 작성을 조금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 호불호 없는 한국식 건강 마라탕입니다.
돼지고기, 새우, 뭐 두부 이런 걸 많이 넣어가지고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을 좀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하고 신선한 야채를 조금 많이 넣어가지고 섬유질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학교 급식에서는 마라탕을 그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라탕 소스가 해썹 인증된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매일 아침 저희가 검수를 꼼꼼히 해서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본격적으로 마라탕을 만들어 봅니다. 건두부와 분모자를 포함해 열세 가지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급식에 나오는 마라탕은 시중에 파는 것과 차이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마라탕은 조금 자극적이니까 녹색 채소를 조금 많이 넣어서 비타민 유와 케이를 섭취하게 해서 위 점막을 조금 보호하려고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재료 검수를 통해 위생적으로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데요. 드디어 학업 스트레스를 싹 풀어줄 마라탕 완성! 마지막으로 너무 짜거나 맵지 않은지 맛보기에 들어가는데요. 오케이, 통과! 요즘 대세 음식에 건강을 더한 맛있는 식판이 차려졌습니다. 어, 비주얼 벌써 학생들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받는 사람도 주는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급식 시간. 그동안 기다린 마라탕 그 맛이 어때요?
맛있는데 영양소도 풍부하고 엄청 잘 나와요.
재료가 너무 다양하고요. 맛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그냥.
정말 얼큰하고 정말 중독적이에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마라탕을 먹는데 학교 마라탕이 더 맛있어요. 마라탕이 진짜 너무 맛있고요. 문현여중 온 걸 진짜 후회하지 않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는 메뉴가 나와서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은 이제 한 끼 식사를 넘어 아이들의 교육이자 문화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급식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요?
우리 학교 급식은 선물이다. 이제 선물은 받았을 때 되게 설레고 기분이 좋잖아요. 이제 학생들이 식단표를 받았을 때 되게 설레어하고 기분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은 주고 싶은 사람이 주는 거를 제공을 하는 거니까 이제 학생들이 싫어하는 것을 받아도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급식을 제공하는 영양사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찾아온 곳은 부산 구남중학교. 바르고 즐겁게 배우며 성장하는 우리라는 교훈으로 사십사 년의 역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곧 지역의 미래를 이끌어갈 보석들인데요.
선생님이 동아리 활동 지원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조금 더 재밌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선배들이 너무 친절해서 좋고, 그리고 학교 급식이 무엇보다 초등학교보다 겁나 맛있어요.
도시락 하면 좀 뭐가 생각나?
도시락? 어? 나 컵라면 도시락?
뭘? 나도.
도시락은 소풍 갔을 때나 먹는 거죠.
윤봉길 의사가 투척하신 도시락 폭탄이 생각납니다. 대한독립 만세!
얘들아, 라떼는 말이야, 흔들어 먹는 추억의 도시락이 있었단다. 너희들이 그 맛을 아니?
급식 세대는 모르는 그때 그 시절 도시락. 메뉴는 단출해도 같이 둘러앉아 허기진 배를 채우기엔 모자람이 없었는데요.
도시락을 몰래, 선생님 몰래 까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밥 밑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탁 숨겨두는.
어, 분홍색 그 소세지.
계란 후라이요.
저는 부대찌개 좋아했습니다.
저는 계란말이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추억의 도시락 반찬.
추억의 도시락 반찬이라고 해서 영양가가 없는 게 아닙니다. 식단을 구성할 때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저희 지금 자라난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단백질 공급이어서 단백질 공급을 어떻게 제공할 것인가, 그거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서 식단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도시락 세대에게는 향수를, 학생들에게는 색다른 경험을 선물합니다. 특히 이 메뉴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고요?
이 메뉴는 어, 저는 도시락을 두 개, 세 개 먹던 <laughs> 그 시절의 사람인데 우리 아이들은 도시락은 아니지만 아이들에게 저와 비슷한 이런 추억이 좀 있었으면 해서 이 메뉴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오늘의 메뉴, 추억과 건강을 담은 계란말이.
계란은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해서 저희 아이들 성장에 꼭 필요한 음식이 가장 많이 제공되어 있는 식품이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은 채소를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 계란말이 안에 당근, 단파를 다져서 넣어버리면 그거를 같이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고,
핵심 재료는 바로 계란이죠. 액상란과 판계란을 섞어 쓰는 이유는요?
위생란은 저희 해썹이라고 그 공정이 잘 되어 있는 업체에서 받았기 때문에 껍질이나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전혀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좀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그것만 사용했을 때 계란이 좀 묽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판계란 한 두세 판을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
어, 어, 영 점 삼 안 돼요. 조금 더 소금 좀 더 넣어가지고 영 점 오로 맞춰주실래요?
재료 준비가 끝나면 적정 염도를 맞춰주는데요. 이제 계란을 전체적으로 넓게 펼쳐 구워내고 동그랗게 말아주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반찬 계란말이 완성입니다. 학교 점심시간은 학생들의 하루 일과 중 가장 활기가 넘치는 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 원동력은 바로 정성이 들어간 급식이죠. 어때요? 밖에서 사 먹는 계란말이보다 더 맛있나요? 이야기 좀 해주이소.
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솔직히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속이 촉촉한 게 진짜 맛있어요.
엄마가 만들어준 계란말이도 맛있는 것 같지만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먹는 계란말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계란말이 맛집이네.
계란말이 맛집 등장에 선생님들도 덩달아 즐거워지는데요.
옛날 어머니들이 해주신 그런 스타일로 음식을 만드는 것 같아서 급식은 맛있습니다.
추억이 되는 계란말이였습니다. 맛있었어요.
소박하지만 알찬 한 끼를 전하는 이주영 영양사.
우리 학교 급식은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다. 저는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지만 아이들이 저희 급식을 먹고 어쨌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 일념하에 계속 일을 할 생각입니다.
급식에 교육을 담아 골라먹는 재미까지 선사하는 학교 급식의 최강자를 찾아라. 부산 급식대전 앞으로도 계속됩니다.